네, 안녕하세요. 웰빙 가수 김정옥 억순이입니다. 6일 전에 매실 이제 액기스 담았는데요. 벌써 발효가 다 돼서 6일 만에 건질 겁니다. 자, 여기를 집중을 해주세요. 자, 이 발효가 벌써 이렇게 바글바글바글바글 됐잖아요. 이 항아리가 이제 아구리가 좁아서 뒤적거리질 못해서 이제 항아리를 옮겼어요. 그래갖고 지금 이거 좀 건질 거예요. 야, 벌써 이거를요, 비닐에다 밀봉을 하면 안 돼요. 면은겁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애가 숨을 쉬니까 이게 발효가 더 잘 돼요. 이게. 야, 이거 효소 나오는 거 봐요. 바글바글바글 하니. 자, 이거 건져서 이렇게 이게 제대로 액기스가 나온 겁니다. 이게 내가 물엿을 맛있으라고 요만큼 넣었어요. 더. 아, 기가 막혀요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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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삭았네요. 6일 만에. 다른 분들은 뭐 40일, 뭐 10kg에다, 매실 10kg에다가 설탕 10kg에서 밀봉한 뒤에 40일 만에 건진다는데, 저는 벌써 6일 만에 딱 건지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장아찌를 하던 이제 여기다가 또 담금주를 또 부으면은 또 매실주가 됩니다. 이제 그때 봐서 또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게 이제 쭉 빠져야 돼요. 기가 막힙니다. 네. 아, 매실을요 6일 만에 건졌어요. 건졌는데 어우, 들통으로 거진 이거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야, 이 노랗게 잘 빠졌죠? 여기 이제 물이 빠지면은요. 야, 매실 맛 좀 봐야지. 아, 기가 막히다. 매실이 아니라 원액이 이제 나온 거죠. 이제 여기가 이제 물이 빠지잖아요. 그럼 이제 꼬들꼬들해지 이제 쪼그라져요. 그러면은 아, 내가 시간이 나면 이걸 딱 씨 빼가지고 장아찌 담으면 되는데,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맛있어. 아, 이 맛이에요.
그래, 이 맛이야.
아까 매실 씨를 싹 빼서 씻어서 매실씨로 또 벽에를 만들어도 되고, 야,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데, 맛있어. 설탕 2kg밖에 안 들어갔습니다. 매실 10kg에.
나중에 포도주 담을 때 또 그것도 포도주도 딱 5일에서 일주일이면 딱 포도주 건집니다. <laughs> 매실을요, 체에 걸러갖고 이제 깨끗하게 불순물 제거하고 여기 지금 다 먹거든요. 1리터짜리 소주병에다가 5개 나왔네요. 매실 10kg에서 5리터 나왔어요. 이만하면 많이 나왔죠. 물 타 마셨더니 향긋하니 아주 좋아요. 이거 가지고 이제 이거 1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10kg 더 갖다 담아야지. 내 요즘 매실에 아주 그냥 매력에 빠져가지고 요즘 매실액을 많이 먹거든요. 김치에다 넣고 깍두기에다 넣고 그냥 막 고기 구울 때도 넣고 막 넣으니까 이거 금방 먹어요. 10kg 더 담아야지.